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바로 오늘은 로블록스 오비 게임입니다. 자, hi. 자, 여기. Hi. 자, 오늘은 오비, 맥도날드 오비를 해볼게요. Go go. 뭐야. 게임이 5,000원, 뭐야, 5,000원 좋아요 도달하면 모든 플레이 위한 무료 맥도날드 페이스 10이 제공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뭐야, 매니저가 미쳤어요. 갑시다. 바로 실시로. 자, 촬영 장소는 집에서 하기 때문에 다른 데를 할 수 없어. 다른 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슈퍼맨도 여기 스튜디오에서 촬영하는데 나는 따로 해야 돼. 자, 진짜 빨대가 밟기 힘드네. 감튀김, 아! 뭔 말 말하는 거야? 아, 뭐야? 자, 수? 자, 얼굴 이렇게 생겼는데, 자, 프로필도 얼굴이 최고하니, 자, 뭐야, 케이크? 자, 제가 봤을 때는 내 모습을 이거 설정해서 해놨는데, 뭐 이제 얼굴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 오늘 처음에 하게 됩니다. 자, 아무도 얼굴 많이 신경 쓰세요. 자, 아무튼, 갑시다! 하나, 둘, 하나, 둘. 저기 입구가 보다, 입구. 자, 왠지 안경 써서, <coughs> 아우, 매우네. 아우. 지금 집안에서 지금 구는 냄새가 나. <coughs> 아우, 매워. 지금 하위가 요리하고 있잖아, 요리. 저기 주방에 요리하고 있거든요. 아우. 지금 요리하고 있어서, <coughs> 아우, 매워. 뭐야, 친구 이름 점프하세요.
간티기가 밥을 만든다 보다. 그렇죠. 간티기. 아! <laughs> 진짜. 자. <coughs> 아우, 매우네. 아우. 아우, 죄송합니다. 지금 매운 애가 나가지고. 왜요?
빨리 와, 빨리.
와! 우와, 멋지다.
끝났어. 이게 불량되는 거야.
불량.
불량 너무 맛있어.
아우, 아우, 지금 토치, 아, 목, 뭐요? 그럴까? 아, 챌린지는 여기까지 와. 오, 멋진데. 아우, 자, 제 토치 보고 왔는데 마저 이어가겠습니다. 자, 하시다. 오늘도 마저 하시다. 오, 뭐야? 이런 다이우의 호수가 났대. 가자. 아, 안돼. 다시. 이게 뭐야? 가자. 할머니. 아, 이런. 할머니, 할머니, 촬영하고 있단 말이야. 보아 레이저 피하세요. 피했어요.
서둘러 이쪽으로. 여기 감튀기가 감자튀기 있네. 오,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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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이게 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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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야? 오, 주방이 엉망이야. 정문으로 가. 알았어. 오, 저기야. 저기 가자. 뭐야, 뭐야. 그게 캡처인지 용암인지 확실하지 않아요. 아, 이게 뭐야. 자. 아! 어렵구나. 어렵네. 자. 오. 뭐야. 문 잠겨있는 것 같아요. 다른 길을 찾으래. 그럼, 하품구 있다. 하품구 가자. 이게 뭐야? 어우, 여기가 많이 나. 어우. 뭐합니다. 피해! 아. 자, 비비사 피해서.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이거. 자, 다시. 자, 조심조심. 조심조심. 오, 아까처럼. 됐다, 됐다. 아, 아까처럼 하면 되겠지? 자, 계산기 돈이 있네요. 콜라 있고. 아, 이게! 아, 친구야. 친구야. 아, 이 친구야. 이게 뭐냐고. 아이, 진짜. 친구 따라하는 거네. 자, 간다. 아! 아니, 일단 콜라로 가야겠다. 아, 뭐야! 아, 나 아무도 안 있는데. 지옥인가, 여기? 아, 뭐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에, 발, 해야 나. 아, 뭐야! 아, 자꾸 여기 무슨, 함정이 나봐, 무슨 여기.
아! 아, 자꾸 죽어! 아우, 진짜. 아, 몇 번 주는 거야, 이게 여기서. 아유, 진짜. 여기서 언제 떠나, 여기. 어우, 됐다. 어우. 무슨 한 시간 만에 온 것 같아. 아유. 뭐야. 뭐야! 으하하하. 이걸 통해 힘을 빌려요. 안 돼! 아, 이게 뭐야! 제 매니저가 나타났어! 빨리, 빨리, 빨리. 아. 하. 아우, 비가 많이 온다. 오늘 비가 많이 와서 생각보다 비가 많이 와. 뭐야? 어, 추우다. 빨리 가자. 근데 여기 살짝 여기 용암인데? 피해야겠다. 자, 피할게요. 축! 올라가자. 자, 가자. 다리 주고. 자, 뭐야. 으하하. 이제 좋아요. 이제 오바르물을 찾으세요. 뭐야, 오바르물을 찾으자고? 어? 아, 뭐야, 여기 매니저가 있었어. 아, 여기다, 여기다. 아! 됐다. 이게 뭐야? 조심해서 가야겠다. 왜? 바로 빠지면 죽는다잉. 빨리, 빨리. 빨리 갈 수 없어. 왜냐면 가다가 죽을 수 있으니까. 빨리 갈 수 없어. 어우, 드디어 왔다. 뭐야, 여기? 에? 아!
아! 약간 야파자, 약간 전기자같이 그렇게 하네. 레이저 이거, 레이저. 아, 됐습니다. 이거 피자다. 내가 좋아하는 피자. 자, 좋아하는 피자네요. 자. 아! 아, 이게 뭐야, 이거. 아, 마지막에 실패했어. 아, 거기다 도착했는데. 잠깐. 자, 오. 자, 처음에는 갈색 아줌마가 나 못했거든. 처음 로블록스 시작할 때? 뭐, 자꾸 저기서 죽이는 거야. 내가, 그래서 안 돼서 포기했어. 자꾸 이거 탭을 때리려고 그랬어. 이번에 오랜만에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줄 타고 빨리 올라가. 어! 시간이 다 됐어요. 주변에 머스타드 조심하세요. 이거 머스타드. 아! <laughs> 아우, 매. <coughs> 이게 뭐야? 여기서. 자, 뭐야? 뭐? 어? 아! 아, 자꾸 주냐. 아. 됐다. 자, 이걸 한 번에 쉽게. 올라가. 올라가자. 아! 어. 여기 또.
자, 또 가야 돼. 또 밟아야 돼. 자. 가자. 자, 가자. 아! 올라가, 올라가, 빨리. 끝이 보인다. 드디어. 들어가. 뭐야. 주방 가로 질러 수여하세요. 간다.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띠띠띠띠띠띠띠 뭐야, 끝이 보이나? 띠띠띠띠띠띠 띠띠띠띠띠 띠 띠 띠 띠 띠 띠 저기 끝이 보인다. 띠띠띠띠띠띠띠 띠띠띠띠띠띠 띠 띠 띠 뭐야 뭐야. 친구들 올라가세요. 가자, 올라가자. 자, 드디어 끝이 보인다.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띠디디디디 디디디디디 끝이 보인다. 드디어. 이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올라가면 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저기 올라가면 돼. 드디어. 뭐야? 예, 승자! 예! 승자이는 당근! 뭐야? 당근 도비오스, 예! 와, 승리! 자, 그러면, 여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누르시고, 저 다음 영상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뿅! 재밌게 플레이했어요. 안녕.